송가 349장 나는 예수 따라가는 주께 영광 돌리겠습니다. 349장 되겠습니다. 나는 예수 따라가는 십자가 군사 주 이름 증언하기를 왜 주저하리요. 다른 군사 피 흘리며 나가서 싸울 때 나 혼자 편히 앉아서 바라만 보리요. 다른 사람 어찌든지 나 주님의 용사되리. 나는 주의 군사되어 충성을 맹세하여 내가 승리하기까지 은혜로 삼으리. 주님의 용사되 내게 주의 일 맡기소서. 큰 싸움은 시작되어 용사를 부른다. 일어나 전쟁 마당에 다 어서 나가자. 거룩하신 주님 위에 싸우러 나가자. 주님의 권능 힘입어 다 이길 때까지. 다른 사람 어찌든지 나 주님의 용사되리. 나는 주의 군사되어 충성을 맹세하여 내가 승리하기까지 은혜로 싸우리. 주님의 용서된 내게 주의 일 맡기소서. 그 승리의 영광 위에 싸워야 하리라. 주 말씀 나의 힘되니 겁낼 것 없도다. 모든 싸움 이긴 후에 그날이 이르면 승전가 높이 부르며 큰 영광 누리리. 나는 사람 어찌든지 다 주님의 용사 되리. 나는 주의 군사 되어 충성을 맹세하여 내가 승리하기까지 주 은혜로 싸우리. 주님의 용사된 내게 일 맡기소서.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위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의인이 많아지면 백성이 즐거워하고 악인이 권세를 잡으면 백성이 탄식하느니라. 그렇습니다. 오늘도 모든 백성들이 즐거워하게 하시고, 그러나 악인들이 권세를 잡으면 백성들이 탄식한다고 그랬사오니 성령 하나님이여, 오늘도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예술, 종교, 스포츠 어떤 분야든지 주님의 백성들이, 의인들이 하나님 아버지 모든 주도권을 잡고 일할 수 있도록 의인들을 세우시고 그 의인들을 통하여 모든 백성들이 즐거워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사로잡으시고 복 내려 주옵소서. 오늘도 성령께서 저희들을 사로잡으시고 하나님 귀한 단자면서 일으켜 세우셨사오니 저들의 부르짖음, 저들의 간절한 소원마다 우리 아버지 응답 주옵시고, 오늘은 또한 목요 영성 집회로 모여오니 성삼위 하나님 함께 하옵시고, 오늘 모든 수협의 일들이 다 주 안에서 형통하도록 성령님께서 기름 부으시고 복 내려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봉독합니다. 다니엘 10장 10절에서부터 12절까지만 봅니다. 10장 10절에서 12절까지 다 함께 시작. 한 손이 있어 나를 어루만지기로 내가 떨었더니 그가 내 무릎과 손바닥이 땅에 닿게 일으키고 내게 이르되 큰 은총을 받은 사람 다니엘아, 내가 네게 이르는 말을 깨닫고 일어서라. 내가 네게 보내심을 받았느니라 하더라. 그가 내게 이 말을 한 후에 내가 떨며 일어서니 그가 내게 이르되 다니엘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깨달으려 하여 네 하나님 앞에 스스로 겸비하게 하기로 결심하던 첫날부터 내 말이 응답받았으므로 내가 네 말로 말미암아 왔느니라. 아멘. 오늘 다니엘서 10장 10절에서 12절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은혜 받으실 귀한 말씀 제목은 천사와의 대화. 천사와의 뭐다고요? 대화.
첫 번째 말씀으로 은혜를 받고자 하는 겁니다. 10절에서부터 17절 말씀까지는 천사와 대화하는 다니엘의 모습을 말하고 있고요. 또 하나 18절에서 21절 말씀까지 천사와 또 한 번 다시 대화가 이루어지는데 이제는 이 바사가 지나가게 될 거다라고 하는 말씀이고요. 이 메데 바사가 지나면 이제 헬라라고 하는 나라가 이를 것이다 라고 하는 예언적인 메시지를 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10절 말씀에 한 손이 있어 나를 어루만지기로 내가 떨었더니 이런 표현이 있는데, 왜 그러냐면 10장 1절에서부터 9절 말씀까지가 이 예언의 모습을 보고 다니엘은 금식을 하게 되었고 깊은 기도로 들어가 있었고, 그리고 그는 매우 큰 슬픔에 빠져 있었던 거거든요. 그래서 슬픔에 빠져 있는 다니엘을 주의 천사를 보내서 뭐 하시냐면 위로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도 여러분들을 향해서 주님의 피 묻은 손이 여러분들을 어루만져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어루만짐이 필요해요. 제가 보니까 아가들도 벌써 눈치를 이렇게 봐요. 아, 우리 아가 예쁘다라고 하면 벌써 애가 긴장을 풀고 씨 웃어요. 할아버지한테 와볼래요? 그러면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게 이제 막 갈등하게 되거든요. 무서운 할아버지부터 봐요. 어이구 무서워라 <laughs> 이러지. 저 위에 있는 친구들도요 가면요 치알아달라고 그냥 막 난리를 치는 거죠. 놀아달라고 놀아달라고. 야 임마, 내가 너하고 놀아줄 수 있으면 좋겠다. 시간이 없다. 미안하다. 내가 밥 주고 물 주고 빨리 내려가는 수밖에 없다. 미안해요 하고 막 한 번이라도 더 핥아보려고 막 밥 주고 있는 그 손을 막 핥아보고 그 두꺼운 장갑을 끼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막 엉겨서 막 좋아가지고 어떻게 보면 좀 안쓰럽기도 하고, 그런데 그러한 위로함이 필요해요. 여러분들에게도 위로가 필요하고 부부간에도 뭐가 필요하고 위로가 필요해요. 이 어루만짐이 필요해요. 여러분들 자녀들에게도 이게 어루만짐이 필요하고 여러분 형제들 간에도 어루만짐이 필요하고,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만났을 때 서로 이렇게 어루만져줌이 필요해요. 왜냐하면 사람마다 상처들은 다 갖고 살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에 대한 그 신뢰한 것 같은데 하나님은 나의 기도를 들어주지 않았다라고 하는 상처들을 가지고 있고, 어떤 사람은 하나님에 대한 분노, 막 이런 것도 가지고 있고요. 당신이 하나님이시면 어떻게 그렇게 우리 인생을 그렇게 만들 수가 있어 하고 하나님을 향한 분노도 있고요. 또는 부부간의 분노, 부모와 자녀 간의 분노, 또는 여러분 직장에 나가면 직장 내에서 여러분들에게 이게 꿍한 것이 하나씩 쌓여요. 이게, 예? 꿍한 것이 쌓여요. 이것을 털어내야 되는데 이게 쌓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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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제 목까지 턱까지 딱 참 그때부터 쏟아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서부터 쏟아나오는 게 아니에요. 이게 언제선가부터 이 속에서부터 이 쌓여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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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진 거지 그날 터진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신랑들이 그러면 여러분들이 깨갱해야 돼요. 왜냐? 우리 신랑이 지금 아파하는구나, 아프구나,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해야 되는데 또 이해가 잘 안 되죠. 씨가 내가 지금 이렇게 잘 열심히 주 만나서 살려고 노력하고 있는데 지가 나를 위로해 못해줄 망정, 남자가 꼬라지가 남자라고 <laughs> 막 이렇게 이제 나오면 이게 서로 이제 상처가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남편의 위로자가 되시고, 여러분들의 아내의 위로자가 되시고, 자녀들의 위로자가 되시고, 성도들이 여러분 교회 왜 오겠어요? 뭐하러 오겠어요? 그 돈 들고, 그 헌금 들고, 11조 들고, 감사헌금 들고, 건축헌금 들고, 뭐 답답하다고 이 교회 오겠어요? 못 오잖아요. 위로받기 원해서 오잖아요. 그런데 설교 시간에 목사가 강단에서 두드려 패기만 하면 오고 싶어요? 안 오고 싶어요? 안 오고 싶죠. 그렇다고 또 못하는 것도 뭐 잘한다고 또 너 잘한다 잘한다 할 수는 또 없잖아요. 그 수위 조절을 어떻게 해야 돼요? 잘 조절해야죠. 그래서 패더라도 이렇게 푼이 안아주면서 두들겨줘야지 그냥 내리죽으라고 패버리면 못 살죠. 그러니까 안으면서 또 위로해주면서 잘못한 건 고쳐가고 이렇게 해야 이게 성도의 신앙생활이 되어지는데, 그냥 장로라고 또 성도들 향해서 쓴소리 뱉어대고 내가 이 교회 권사 몇 년 차인데 그러냐고 막 텃세하고 이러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래서 우리 교회도 오늘도 이제 위로받고 싶어서 목요 영성 집회 주의 종들, 주의 성도들을 하나님이 보내준단 말이에요. 그럼 오늘 여러분들이 할 일은 뭐다? 어루만져 주는 거예요. 알았죠? 밥으로 섬기고 어루만져 주고 차 먹으러 가고 어루만져 주고 여러분들이 크게 이게 마음 편하게 어루만져 줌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18절에 사람 같은 손이라고 그랬어요. 사람 같은 손. 이게 뭐냐면 18절의 말씀에 한번 볼래요? 자, 시작. 또 사람 모양 같은 것 하나가 나를 만지며 나를 강건하게 하여. 이게 뭐냐면 천사도 손이 있다 없다? 있다 이거예요. 아무래도 천사가 우리를 더 흠모하는 이유가 뭔지 알아요? 천사도 흠모하겠네 화목해 하라신 구주의 말씀을 온 세상 널리 전하세. 그냥 잡아도 죽여놓고 나중에 치워요. 화장실 나중에 장례 예배는 나중에 드리고 나한테 집중 좀 해봐. 그 벌레 잡아놓고 장례 예배 드리려고 그래. <laughs> 저를 봐요, 저를 봐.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여러분들이 서로 서로 여러분들이 위로하고, 그러니까 손 한번 잡아주면 알잖아요. 저 사람이 나를 따뜻하다. 아, 나를 그냥 악수할 때도 으이씨 잃어버리면 이게 악수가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눈을 보면서 아이고 얼굴 보면서 아이고 오셨냐고, 아이고 감사하다고, 아이고 고맙다고 이렇게만 으이씨 왔어 이러면 <laughs> 이게 되는 거 아니라고요. 알았죠? 그러니까 어떤 우리 노예도 아주 버르장머리 나쁜 분들이 몇 분 계세요. 악수하면 씨 얼굴은 딴 데 가 있어 이러고 이거 왔어 왔어. 나는 처음에는 제가 오해했어. 내가 상처받았어. 아니 저 새끼는 왜 나만 보면 씨 고개를 두르고 손만 내미는 거야 도대체. 내가 가만히, 저는 관찰형 목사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집중해서 봤어. 나만 그러나 이렇게 지켜보니까 버르장머리가 그렇더구만. 버르장머리가. 아니 왜 이렇게 인사를 못하고 그래. 이게 뭐야 이게. 그래서 내가 아, 저 자식이 원래 저런 성격이 있구나. 그러고 내가 마음의 위로를 받았다니까. 그러니까 모든 것이요 이렇게 보면 너무 경박스러워도 안 되고 또 너무 무게중심 잡아 에이씨 왔어 이러고 기분 써 어이씨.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오늘도 주님의 사람 같은 손으로 라고 한 사람의 모양으로 그를 만졌다. 그러니까 이 다니엘이 이 환상, 이상을 보면서 금식한 이후에 이제 많이 이제 체력적으로도 모든 면에서 떨어져 있었겠죠. 그리고 체력도 떨어졌기 때문에 그가 깊이 잠들어 있는 모습 가운데 그를 이제 천사의 손이 이렇게 어루만지면서 다니엘아, 다니엘아 하면서 어루만졌을 때 정신이 맑은 정신이 돌아왔을 것이고, 그래서 떨면서 무릎과 손바닥으로 땅을 짚고 겨우 이제 이루어 앉았을 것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제 그 어루만짐의 손이 이제 손의 위로가 있었다면 이제 천사의 목소리에 위로가 또 있어요. 그게 11절이에요. 큰 은총을 받은 사람 다니엘아 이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목소리에 은혜가 있으면 좋겠어요? 없는 게 좋겠어요? 있어요. 그래도 있는 목소리가 그런 목소리였구나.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laughs> 은혜가 있는 목소리로 이렇게 다정다감하게 불러주면 얼마나 좋아요. 누구를 부르듯이 이렇게 부르면 돼요. 엄마를 부르는 목소리를 정도로 부르면 돼요. 엄마, 그렇지, 그래, 이게 뭔가가 통하잖아. 그죠? 근데 형수! 이렇게 부르면 안 된단 말이야. <laughs> 우리 시골에 보면 아주 그냥 이 시동생들이 하고 이 시누이들이 그냥 이게 수북하잖아요. 형수가 마음을 못 부더구만. 형수! 형수! 이 동네 북이야. 그러면서 언니! 언니! 하는데 다정하게 진지하게 진짜 맨 처음에 언니야, 언니 이거 어떻게 했어요? 언니 이거 어떻게 해요? 이렇게 부르는 게 언니! 언니! 그러니까 우리 할머니들이 이게 멘탈이 어떻게 보면 우리보다 좋았던 것 같아. 솔직히 말해서 며느리 동네 북이잖아요. 아닌가? 제가 잘못 알고 있는가? 대가족 사회 속에서 그 올케들 돌보고 그 시댁 식구들 돌보며 만신창이가 돼 있는 근데 밤마다 또 서방놈이 와서 두드려 패봐. 아유, 그지 그렇게 살고 싶겠어? 그런데도 다 살아냈다고요. 이 어려운 거 다 살아내고 눈물을 흘리며 살아냈다고. 근데 목소리의 위로가 또 있다고. 큰 은총을 받은 사람 다니엘아.
다니엘아, 너 그렇게 힘들어 주저앉아 누워있지 말아라. 일어서라, 일어서라, 일어서라. 아멘. 오늘도 여러분들이 일어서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여러분들에게 큰 은총을 받은 성도요, 큰 은총을 받은 장로요, 큰 은총을 받은 목사요, 큰 은총을 받은 권사요 하면서 주님께서 여러분들을 일으켜 세우시는 은혜도 있기를 바라요. 큰 은총에 대해서는 제가 9장 23절 풀을 때 얘기했어요. 9장 23절과 10장 11절에 큰 은총 제가 풀었어요. 그래서 천사는 그가 다니엘에게 보내심을 받은 것을 고하면서 그의 말을 깨달으면서 일어서세요 하면서 위로해 주는 메시지죠. 이게 8장의 18절 말씀도 그게 나와요. 그래서 그가 내게 말할 때에 내가